봐.
어떤 거 사실 거예요? 아, 바꾸셨어요? 그 돈으로 사줘요. 반대.
예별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벨트 검사 한번 합니다.
이거 엄마한테 보내줄 거야.
벨트 지요. 저희 바로 출발 준비 완료. 출발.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예별아, 괜찮아? 어, 생각보다.
가지고 계신 소지품만 주의하세요. 무서우신 거 없지요?
아, 아빠는 무섭다.
하늘에 간다. 그치?
하늘 올라간다.
우와, 나 여기 내려간다. 응? 내려가?
어, 조심해야 해.
아빠 여기 얼굴 꽉 대면 아! 빼려고 그러더니 아파?
음.
이거 빼고 들어가면 어?
한예별, 관람차 탄 소감이
한 바퀴 더 돌게요. 우리 친구 조금만 뒤로 갈까요? 뒤로 가서 앉아주세요.
관람차 탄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별양?
좋아요. 아빠는?
아빠도 좋아요. 아빠는 예별이랑 같이 타 좋아요.
이거 안 어지러워?
어, 이건 안 어지러워. 근데 아까 저거 UFO는 좀 어지러웠어. 빙글빙글 도는 거.
난 안 어지러웠다.
손 조심해. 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한예별, 로켓 타려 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좋아요.
자, 라바 로켓 출발합니다. 아버님 핸드폰.
<laughs> 예별 안 무서워? <laughs> 아파? 아파. 아, 이상하네. 예별아. 오, 예별아, 운전 잘해야지. 아빠의 목숨이 예별에게 있어. 오, 아, 우리 한예별. 너무 불안합니다. 너무 불안합니다. 6시. 우리 6살. 운전 실력을 가로로 배웠어. 안 되겠다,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코너에서만 얘기하는 거야, 코너에서만.
한 바퀴 타셨나요?
두 바퀴요.
네, 여기서 멈출게요.
네.
오른발 떼주세요.
한예별양, 예별양, 한예별양. 잠깐 고개. 지금까지 탄 놀이기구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나요?
아, 기차야.
기차는 아직 안 탔는데 기차가 제일 재밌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것은 무엇이죠, 예별양?
아,
지금 못 탔죠?
기차.
그렇죠. 라바 기차.
아빠 기차예요.
네. 라바 기차 탈 때 일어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일어서면 어떤 아이?
나쁜 아이야. 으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다행이에요. 예별이가 좋아하니까 아빠도 좋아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직 밤이에요.
맞아요. 밤이에요. 깜깜해요. 밤처럼.
아침이에요.
아침에.
어려울 것 같아요. 우와, 아침이네요. 아침이다.
자, 계단 천천히, 계단 천천히 들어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이 잘했어.
이쪽 올게요, 두 명. 앉으시고, 앉으시고. 어떤 거 타러 왔어요? 아이, 너무 귀여워. 어머니 안 그러면 관람차 중인데 쉬는 시간이라서 얼른 가서 타세요. 관람차 멈춰주세요.
일로 오세요.
엄마.
도겸아, 저거 봐봐. 저기 봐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어머니 관람차 시간이거든요.
가자. 엄마 저기. 도겸아, 엄마 저기. 이거 안 타. 이거 무서워서 못 타. 가자. 가자, 엄마 저기.
잠시만요. 누가 들어가고요. 한 바퀴 타고 한 바퀴만 떼어줘요.
가연이 오빠랑 같이 못 똑같아요.
해야 돼요. 다른 친구 하나 타고 오세요.